오늘도 주님을 찾고 만나기 원하는 모든 분들에게 참 소망이시며 빛이신 주님을 발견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진리의 성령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어 일하시는 성령님, 그리고 그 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기 원하시는 성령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신실하신 주님을 만나게 하셔서 참 기쁨과 평안 안에 거하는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시편 69편 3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아, 그대들의 심장에 생명이 고동칠 것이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장 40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리아는 사가랴의 집에 와서 엘리사벳에게 문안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었을 때에 아이가 그의 뱃속에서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충만하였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마리아는 사가랴의 집에 와서 엘리사벳에게 문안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었을 때에 아이가 그의 뱃속에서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충만하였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아, 그대들의 심장에 생명이 고동칠 것이다.
오늘 본문에 앞서 맨 처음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예수님을 잉태한 사실을 들었을 때는 사실 구원자를 임신하게 되었다는 기쁨의 감정보다는 걱정과 두려운 감정이 더 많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그녀는 처녀였고 유대 문화에서 처녀가 임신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있을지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천사가 전한 소식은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노년의 나이로 평생 자녀를 갖지 못했던 엘리사벳의 임신 소식을 전하며 자녀를 가지지 못해 아파했던 한 가정의 아픔까지 돌보시고 치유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런 약한 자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분이심을 그녀는 두 눈으로 그리고 온몸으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녀는 두려운 마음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잉태하게 된 마리아와 어려운 상황에서 세례 요한을 잉태하게 된 엘리사벳의 만남은 기쁨과 환희 그 자체였습니다. 엘리사벳을 목격한 마리아는 진정한 안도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마리아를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삶에 깊숙하게 일하고 계시며 늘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마리아의 상황은 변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전히 그 시대의 배경, 유대 문화는 그대로이고 홈전 임신한 사실도 그대로입니다. 상황적으로는 그 어느 것 하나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달라졌습니다. 날벼락 같았던 임신 소식이 이제는 기쁨의 소식, 감사의 소식, 찬양의 소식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분명한 것은 자신을 보호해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그녀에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또한 혹 상황적으로는 그렇지 못할지라도 그 자리에 하나님은 늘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움과 실패, 무능력한 상태에 처한 사람들에게 기적과 변화, 놀라운 일과 소망을 가져다 주시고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움으로 우리의 삶을 감싸 안으십니다. 우리는 교회나 가족, 사업, 사회, 심지어 이 세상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최선이라고 계획했던 것들이 힘을 잃고 쓰러지고 영원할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이러한 상실을 두려워하거나 아까워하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오늘 말씀에서 마리아가 보았던 하나님이 주신 참 소망과 기쁨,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능성을 기대하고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두려움 너머에는 환희가 있습니다. 죽음 너머에는 삶이, 혼돈 너머에는 새로운 창조가, 그리고 그 너머에는 하나님의 영과 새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니 고단한 우리의 삶이 있더라도 우리는 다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행복한 삶이 있다면 더욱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다가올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의 한 걸음을 잘 걸어간다면 결국 그 길 끝에서 우리는 주님의 약속과 소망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에게 소망을 심어 주옵소서. 너무나 쉽게 좌절하는 우리에게, 너무나 쉽게 무감각하게 사망의 질서를 받아들이는 우리에게 참 소망과 기쁨의 삶이 무엇인지 친히 가르치시어 믿음과 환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매일 아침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호흡하심과 우리의 길을 비추어 주시는 빛 대신 하나님의 손과 발을 바라보고 주님 주신 평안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